유대 바리새인들, 바리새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한다. 여러분, 예수님의 의도가 보이십니까? 너 다시는 아버지라 말하면 안 돼? 예, 아버지라 말 안 할게요. 그런데요, 우리 아버지가요, 너 아버지라 말하면 안 된댔다? 예, 말 안 할게요. 근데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말했는데요. 야, 아버지 말하지 말랬어? 딱 그 분위기입니다. 예수님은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을 해? 너 죽여버릴 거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아버지께서 내게 보여주지 않는 일은 내가 결코 하지 못하고 아들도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똑같이 행한다. 아버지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중요한 맥락인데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공관복음이라 부르는데 복음서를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공관복음에는 하나님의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두고 있는 예수다라는 의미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사실을 귀신도 막 알아보고 그리고 병 고침 받은 사람이 막 메시아다라고 말을 하니까 그거 말하지 말고 숨겨두라고, 비밀이 있으라라고 나중에는 그걸 밝히시지만 끊임없이 숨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 처음부터 대놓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더 중요한 표현이 하나 등장하는데 예수님은 공관복음에서 등장하는 하나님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아버지의 독생자라는 요한복음에서만 유일하게 쓰고 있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독생자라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유일하신 하나뿐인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이 말을 훨씬 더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이끌고 가고 있는 말이 아버지의 독생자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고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질문이 하나 생기지요. 어떻게 처음부터 대놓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그렇게 분위기가 험악한데도 불구하고 또 드러나는 듯이 마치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느냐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교훈 한 가지를 꼭 아로 새깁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독생자임을 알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운 특권을 다 가져다 쓰는 나는 위대한 인간이야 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함이 아니라 나는 아버지의 아들로서 그분의 뜻에, 그분의 명령에, 그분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아버지라는 예수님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심각한 도전을 우리에게 주는 줄 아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기도 중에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아니, 안 부릅니까? 주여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지만 주여라는 이 말은 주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주님 앞에 종된 정말 하나님의 종입니다라는 고백입니다만 훨씬 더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하고 깊이 있게 다가가고 친밀하게 부르는 음성은 하나님 아버지라는 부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버지라고 부르실 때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부르고 계시는지요? 아버지가 가지신 그 무한한 영권, 물권, 인권, 권세와 권력, 하나님, 나가 다 받아 누리고 실천할 수 있도록 내가 이 세상에서 보통 믿음의 사람이 아닌 것을 보여달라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아버지는 아니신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 우리가 딱 따라가고 본받아야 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르면서 하셨던 유일한 목적은 내가 그 어떠한 유혹과 환난과 어려움과 핍박과 고난과 고통 중에서도 아버지의 뜻 앞에 복종하겠습니다 라는 차원에서 아버지라 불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단적인 예가 겟세마네 기도 아닙니까? 주님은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빠 아버지요. 그냥 아버지요. 여러분, 나사로를 살릴 때 예수님은 나사로 무덤 앞에서 아버지요, 나의 기도를 들으신 것에 감사합니다, 아버지요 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아빠 아버지라고 그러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지요. 아버지, 모든 게 가능하니까 이번에 이 십자가 일, 이 잔 한번 옮겨주시고 다른 방법 찾아보십시다. 아빠 아버지 말씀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뉘앙스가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 잔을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우리 예수님입니다. 내 욕망을 채우고자 내 신앙에 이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고 이게 하나님의 믿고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복입니다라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를 복을 좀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아빠 아버지. 여러분, 이게 우리의 솔직한 심정 중 하나 아닌지요? 오늘날 사랑하는 성도님들, 수요일날 맨날 막 이렇게 열심히 하루를 살고 오셔가지고 주일 저녁 예배 왔는데 맨날 똑바로 살아라, 기도 똑바로 해라, 막 이런 흔히 말하는 치는 설교를 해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 마음 아시죠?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복에 대하여 재점검해야 합니다. 왜 그리스도인 기독교가 박해를 받고 있습니까? 세상이 약해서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세상은 원래 약했습니다. 아니, 훨씬 더 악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본문으로 돌아오실까요? 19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라고. 이게 우리 예수님 아버지를 부른 목적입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것 외에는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아버지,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네요. 아버지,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빠, 아버지. 이게 아버지를 부르는 예수님의 부름이었고 자기 부인이었고 진짜 하나님을 아버지로 두고 있는 독생자로서의 마음임을 우리가 꼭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 한 분이 서거하셨습니다. 돌아보면 아버지가 대통령이라는 이유 때문에 그의 아버지를 대통령으로 두었던 아들이 아버지의 권세와 이름을 악용해서 부정 축재를 해서 대통령 아버지가 얼마나 곤욕을 치렀던 적이 있는지 여러분 우리 역사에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뒤집어 표현한다면 내 아버지가 대통령이라면 대통령이라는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나는 누구보다 더 절제하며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됨을 우리는 깨닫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두고 있는 우리는 훨씬 더 세상의 유혹과 죄 앞에 단호해야 합니다. 세상 다 그렇게 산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를 부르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로마서 8장 14절에서 16절 말씀, 하나님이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렀지만 그분이 십자가의 사건을 순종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어 주신 이후로는 이제 이렇게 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15절 우리에게 하는 말이죠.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습니다. 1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주십니다. 아멘.
성령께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예수님과 같은 은혜를 받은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을 가리켜 아버지라고 부를 때 철저한 절대 의지의 복종, 순종의 의지를 표현하셨듯이 우리의 기도 속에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되뇌일 때 하나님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이런 기도에 앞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는 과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 그 뜻에 순종할 마음은 있는지 우리가 읽어 스스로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마태복음 6장에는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요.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8절부터 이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는데 그 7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다 알고 계신다라고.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도 이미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다 알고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니까 하늘 그리고 계신 우리라는 수식어 다음에 아버지라는 말이 마지막에 등장하는데, 여러분 헬라어 원문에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파테르, 아버지, 우리의 하늘에 계신 이라는 언어의 순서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일 첫 번째는 아버지를 부르라라는 겁니다. 왜 아버지를 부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의 지금부터 행하는 모든 기도의 중심과 목적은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함이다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떤 방향에 서 있습니까? 과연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그리고는 이래 기도를 가르치시다가 제일 마지막 시작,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라는 이 말은 호티라는 말인데 왜냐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이 모든 기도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모두 그리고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더 중요한 사실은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해놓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표현한 이 아버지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헬라어 원문으로 치면 대명사 유입니다. 다시 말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아버지라고 부르고 당신이라고 기도를 마무리하게 하신 이유는 그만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 아버지는 멀리 계신 정말 접근이 불가능한 분이 아니라 바로 내 앞에 오셔서 아버지처럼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이라고 표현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결국 보십시오. 아버지, 나라와 권세와 영광 모든 것은 아버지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가 주기도문입니다. 여러분, 주기도문 외운다고 줄줄줄 하시죠? 한 번쯤 생각해 보셨습니까? 예? 그만큼 예배, 기도, 마무리용 기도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했던 모든 기도의 최종적인 목적은 내 욕망과 탐욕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맞추는 기도로 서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마지막으로 함께 드리는 주기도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런 기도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절대 순복하는 마음으로 아빠, 아버지라고 불렀던 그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해야 될 겁니다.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사도신경 아시죠? 사도신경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삼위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인데 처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리키는 수식어가 세 개 아닙니까? 첫 번째가 전능하시고, 두 번째가 천지를 창조하시고, 세 번째가 아버지. 이게 하나님인데 헬라어 원문에 이제 사도신경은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취해서 후대가 만들어 놓은 건데 하나님을 가리키는 수식어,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첫 번째가 아버지요, 두 번째가 전능하신 분이요, 세 번째가 천지를 만드신 분입니다 라고 순서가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을 향한 첫 번째 고백은 하나님은 아버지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하면서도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는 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무쪼록 아빠 아버지를 부를 수 있는 영의 사람 되었는데 우리가 예수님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를 쳐서 복종할 수 있는 참 그리스도인들로 우리 모두 함께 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이 좀 생각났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두 눈이 향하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내 모든 삶이 당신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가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 아버지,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돼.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 있는 곳에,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아멘. 주님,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기 원합니다. 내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아멘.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아멘. 주님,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영성과 부족한 믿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 현실과 낭만과 고통함 속에 왜 이래야 되는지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하심, 전능하심을 하나님이 땅 가운데 펼치고자 나의 욕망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는 아닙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나의 아버지 하나님, 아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에 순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가기를 원하고 아버지가 흘리는 눈물이 있는 그곳에 나의 눈물이 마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이 바라보는 영혼 나도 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의 강팍한 심정 속에 아버지의 마음을 잊고 살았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빠 아버지를 부르짖는